여러분 안녕하세요. 친절한 수다쟁이입니다. 제가 또 여러분만 아셔야 할 꿀정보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 가져왔어요. 특히 19세부터 34세 청년분들은 지금 바로 집중해주세요. 바로 2025 청년정책 공모전 소식인데요. 이게 그냥 아이디어 공모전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기발한 생각이 실제 정부 정책이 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랍니다. 일자리, 주거, 교육, 생활복지문화, 그리고 참여권리까지. 우리 청년들이 겪는 문제, 더 나은 삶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어떤 분야든 환영이에요. 고민할 시간에 빨리 신청하셔야 돼요. 이번 달 7월 31일 목요일까지밖에 접수 기간이 안 남았다는 사실. 지금 바로 움직이지 않으면 놓칠 수 있어요. 대상은 무려 200만원 상금에 국무조정실장상까지. 참가만 해도 네이버페이나 커피 기프티콘도 받을 수 있대요. 게다가 내 아이디어가 정책이 된다면 정말 뿌듯하겠죠? 여러분, 더 자세한 내용은 청년정책 공모전을 검색해보세요. 내 삶을 바꾸는 정책 직접 만들어 볼 기회. 화면의 QR코드를 확인하시면 관련 사이트에 접속하실 수 있어요. 친절한 수다쟁이가 알려드린 꿀정보 꼭 활용하시길 바라요. 다음에도 놓치기 쉬운 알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